음? 무엇이?
안 되네. 실수.
음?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자,
잡았다!
초토화는 내 취미라고. 초토화는 내 취미라고. 백마 장군을 따르라.
자, 어이, 조심하라고.
그 명 너무 쉬운 걸. 좀 간다.
채. 간다. 비켜.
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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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비켜.
간다.
자, 저자를 가다듬도록 집중!
가자! 적을 섬멸한다!
미안하다, 맹덕. 항복 따위 원하지 마라.
기마술을 가르쳐줄까?
모두 베어주마!
자, 힘을 드리지요.
전차의 힘을 보여주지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최후까지 포기는 없다.
젠장, 마음대로 안 되는군. 모두 뭉개주지. 자, 저자를 백마 장군을 따르라. 덤벼라.
나설 시간인가?
말 좀 하는 여자야.
장수는 신의를 지키는 법.
이런 실수를.
형제들 모두 전진하라!
너!
제가 지원하지요.
좋아, 해치워주지. 좀 걸.
가서 돌아오마.
잡았다!